네, 반갑습니다. 척척박사 사주 권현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대운, 또 세운, 그리고 이제 월운. 아, 이렇게 운을 봐 나가다 보면은 도대체, 아, 이게 뭐 합이 들어왔다, 이거랑 합을 해서 충이 되고, 어떤 건 뭐, 응? 또 뭐 합거가 됐느니, 뭐 충이 맞았느니, 뭐 쟁충이니 투충이니, 하, 많죠. 또 대운이라고 하는 거는 어, 십 년씩 그 누구나한테, 예, 돌아오는데 마치 계절과 같아서, 제가 지난 시간에 이제 그, 어, 집에 대해서 이제 한번 그 설명을 드렸잖아요. 우리 사주를 내가 사는 집에다가 한번 빗대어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그 이해가 훨씬 좀 쉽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대운이라고 하는 건 그런 거예요. 내가 상당히 그, 어, 뜨거운 사주다, 조열하다. 그러면은 환경이 좀, 음, 겨울의 환경이 오면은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나한테 없는 무기 굳이 쓰지 말라 그랬잖아요. 어, 왜 그러냐 하면은 오행적 기운에서 조후는 맞을지 모르지만은, 어, 나한테 없는 글자는 차라리 버려라. 그거는 찌그러진 호미와 같은 거예요. 아니면은, 어, 낫 자루가 부러진 뭐, 그래서 쓰기가 상당히 힘든데, 어, 잘생긴 트랙터, 나의 무기가 있는데 굳이 없는 걸 갖다가 추구할 필요가 전혀 없다. 그런 거에 대해서 절대 고민하시지 마시라. 우리가 사주팔자, 목화토금수 오행이 다 들어있으면은, 아, 그게 좋은 거다 생각하기 쉬운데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오히려, 음, 한두 글자 없는 사람이 더 잘 사는 사람이 많아요. 자, 그렇게 보시고, 자, 우리가 그 대운, 세운, 월운을 봐 나갈 때 대운은 이렇게 접근하시면 돼요. 어, 계절이다. 어, 봄, 여름, 가을, 겨울인데 내가 처해 있는, 어, 그 한 삼십 년 동안, 그러니까 십 년씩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삼십 년 동안 내가, 아, 지금은 여름의 계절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고, 또 여름을 잘 써먹는, 어, 사람이 있는가 반면 또 못 써먹는 사람도 있겠죠. 어, 그렇게 보시는데, 어, 즉 나에게 주어진 어떤 큰 환경으로다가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거 또는 나의 직업의 어떤 큰 방향성, 틀, 뭐 아웃라인, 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개념을. 어, 그래서 우리가 대운을 봐나갈 때, 예를 들어서, 아, 재 대운이 나한테 들어왔어 그러면 어우, 돈 잘 벌겠다. 또는 비겁 대운이 들어왔어 그러면 아우, 이거 돈 나갈 일이 많은가, 아, 이렇게들 생각을 하시는데, 어, 대운을 보실 때, 예, 키포인트 하나 제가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재성대운이다 그러면은 재성의 반대편 글자, 재성이 인성을 극하잖아요. 그러면은 어, 재성을 그 잘 쓰는 분 같으면은 그 반대편 글자는 반드시 아픔이 있어요. 인성이라고 하는 것에서 어떤 그 희기는 동소다. 같은 곳에 좋은 일과 나쁜 일이 같이 작용을 하는데, 예, 그래서 그 내 대운에 재성대운이면은 인성이 예, 그 아픔의 글자가 될 수 있고, 또 어, 관성대운이다 그러면은 이제 식상의 아픔, 자식과 관련해서 어떤 문제, 나의 의식주와 관련해서 이런 문제. 그래서 그 양면을 이렇게 보셔야 돼요. 대운을 보실 때 크게. 물론 그 대운이라고 하는 거는 어, 순행이 있고 역행이 있는데, 대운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글자가 십 년 단위로다가 이렇게 끊어져 있다 보니까 우리가 계절이 어느 날 봄 하고서 갑자기 가을 아니면 여름 뭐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아날로그적으로 계속 시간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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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 똑같은 인이다. 예를 들어서 내 대운이 인이다. 그러면은 어, 인에서 묘를 가는, 묘를 빠져나가는 구간이 있을 수 있고, 또는 어, 인에서 어, 축으로다가 또 도로 들어오는 역대운이 있을 수 있고, 어, 그것마다 또 다 틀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목의 기운이 에, 인대운 에, 끄트머리냐 아니면은 처음 시작 단계냐에 따라서 목의 기운이 점점 점점 왕해지느냐, 아니면 목의 기운이 예, 점점 점점 어, 소멸 쪽으로 가느냐, 아, 그런 식으로다가 아, 구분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쭉 대운이 바뀔 때 그 전 대운 그리고 새로 시작되는 어, 대운 사이에 보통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아주 좀 두드러질 만한 어떤 변화가 일어난다든지, 또 어, 양대운에서 갑자기 음대운으로, 어, 특히 그 인대운에서 축구로다가 뚝 떨어질 때, 예, 그런 때는 그 변화량, 음, 변폭이 상당히 크죠. 그건 본인도 몸으로 피부로 이렇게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어, 많은 그, 어, 일들이 내 환경 자체가 이렇게 변하고, 음, 그렇게 보시는데, 이 반대편 글자를 항상 숨어 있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 어, 같이 해석해 나가실 것. 자, 그렇게 보신 다음에 새운은, 어, 말 그대로, 어, 일 년에 한 번씩 들어오는 연, 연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세운이라고 하는 거는, 어, 그 해의 주인공이야. 만약에 그 해에 우리가 이제 금년에 계묘년이잖아요. 그러면 내 사주, 내 사주가 이렇게 있는데 이 주변에 계묘, 계묘, 계묘가 그냥 바글바글해. 그러니까 얘네가 힘이 더 세겠지.
그 한 해는 어, 세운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다. 그래서 그 해에 어, 보통 그 사건, 사고, 변동, 어떤 인물, 사람과의 관계 뭐 이런 데서 무수히 많은 변동, 변화수, 어, 관계가 새롭게 설정이 된다든지, 예, 그런 운으로다가 많이 흘러갑니다. 그런데 이 세운을 봐나갈 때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그 달, 그 달의 월운이 있잖아요. 이 월운이 에, 세운, 월운이 쌓여서 세운이 되는 거니까 그 월운을 갖다가 이렇게 아주 유심히 관찰을 해보면은 그 교차되는 부분 또는 어떤 기운이 이렇게 왕창 쏠려 있는 구간 뭐 그런 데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구간이 아, 아 변폭이 상당히 큰 음, 달이구나. 또 그런 구간이 세운의 어떤 그 글자들하고 또 다시 예, 이렇게 동착이 된다 그러죠. 그 기운이 같이 맞물려 있을 때 예, 반드시 사건 사고라든지 예, 그런 것과 이제 예, 연루가 되고 하는데 음, 그거를 잘 읽어내시는 게 이제 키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계묘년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월운 보실 때 이제 한 가지 그 주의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은, 예, 월운은 그 세운에 비해서는 이제 그 정확도는 조금 떨어진다고 보는데, 왜냐하면 세운을 그, 어, 만들어주는 어떤 그 기본 그 기초 데이터 같은 거야. 그게 모여서, 어, 그 해에 이제 운을 어, 좌우를 하기 때문에. 예, 그렇지만은, 어, 만약에 금년도가 이제 계묘년이다. 그러면은 이제 한 가지 계묘년 딱 그러면은 천간으로 이제 계수가 들어오고, 어, 묘가 들어왔으니까 우리가, 어, 그 월운을 따져나갈 때 천간에 이게 연이니까 이 계수랑 합하는 글자가, 어, 무기합을 하죠. 예, 무기합을 해서, 어, 화가 되는데, 요 화라고 하는 녀석을 극하는 글자. 음, 그러니까, 어, 수극화가 되겠네요. 그죠? 수. 극하는 글자가 이제 수가 되는데. 자, 그래서 수로다가 이제 그 자월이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 임자. 그래서 여기 십이월 달이, 어, 임자가 되죠. 임자. 임자계축 갑인을묘, 병진정사, 무오기미, 경신신유, 임술계해, 그 다음에 다시 갑자을축 이렇게 나가는데, 어, 한 해가 이제 일월부터, 어, 특히 입춘이 지나서, 어, 이월부터 이제 그 한 해로 보지만, 사실은, 어, 금년 그 일어날 일들이 보통은 삼 개월 전 또는, 어, 육 개월 전, 그 전 해에, 그러니까 지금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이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이 년도 한 그 가을 구월이나 시월부터 그 조짐들, 에, 그런 게 이제 징조가 들어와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이 사주를 봐나갈 때, 에, 계묘년의 지장간이, 에, 한번 보실까요? 어, 지장간이 이제 갑하고 이렇게 을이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어, 갑하고 을이 들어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왕지다 보니까 그 기운이 하나로 꽉 뭉쳐 있죠. 그래서 계묘년 자체가 이 묘라고 하는 글자가 어, 뭐냐면은 자축인묘 진사오미에서 그 변동의 폭이 그렇게 많지 않은 구간이에요. 어떤 그 경칩이 들어 있어 가지고 봄의 기운이, 완연한 봄의 기운이 느껴지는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목의 단계니까. 그런데 이 묘라고 하는 거는 인에 비해서 인은 쭉 밀고 올라가는 힘이 있어서 어떤 그 변폭이 좀 강하다, 좀 센 글자다, 제가 이렇게 표현을 했잖아요. 하지만 묘라고 하는 거는 그냥 토끼가 깡총깡총 뛰는 것 마냥 폴짝 폴짝 폴짝, 그 운이 그냥 고만고만 고만고만하게 이 십이 개월이 자잔자잔하게 흘러갈 것이요, 이런 뜻을 어느 정도 내포를 하고 있어요. 그거는 어, 모든 개인의 운뿐이 아니라 국가의 운이라든지 모든 면에 있어서 어, 특히 계묘년 같이 묘가 들어오면은 거의 고만고만하게 흘러가겠구나. 그거를 아주 큰 대전제로 깔아두시고, 아, 그런 다음에 이 지장간에 있는 갑이나 을이라고 하는 글자가 어, 이 열두 달 중에 어딘가에 떠 있잖아요. 여기서 갑하고 을이 이월과 삼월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장간에 있는 글자가 천간에 투간이 됐으니까 그 해의 어떤 그 변동 변화, 아, 그 달에 변동 변화가 아, 좀 쏠려 있겠구나, 이렇게 보시고, 금년이 계묘년이니까 당연히 계수가 들어있는 일월과 십일월에도 음, 어느 정도 이제 그런 기운이 들어와 있고, 또 이 글자들이 간섭하는 글자가 있잖아요. 계수와 간섭하는 글자가 아, 무게 합을 하니까 이 무토라든지 또는 기토가 계수하고 이제 좀 충작용이 있으니까 아, 요런 글자들에서 어떤 그 천간은 어떤 상징적인 변화, 아, 이런 거를 뜻하기도 해요. 그게 정신적인, 상징적인 이런 쪽에 좀 더 가깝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지로다가 이제 실질적으로 일어나는 사건, 사고는 지지에서 이제 많이 몰려 있는데, 지지는 그, 어, 방합보다는 그 삼합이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서 꽉 뭉치는 기운이 예, 세다 보니까, 아, 우리가 그 계묘년 하면은 이제 주로 해묘미 삼합 운동을 하죠. 해묘미. 해묘미 삼합 운동을 하는 글자들이 아, 지지 내에 어디 깔려 있는지. 이 보시면은, 어, 묘, 그 다음에 미, 그 다음에 해. 그래서 요 글자들과 또 간섭을 하는, 어, 묘술, 묘하고 술, 그 다음에 또, 어, 해묘미, 그 다음에 또, 어, 요런 글자들이, 에, 어, 요렇게 쭉 중복돼 있는 경우 있어요. 이렇게 을묘달이라든지, 에, 계해달, 그러니까 양력으로, 어, 삼월 또는 칠월, 기미달도 들어가네요. 십일월, 뭐 요런 구간이, 아, 뭔가 좀 변폭이 큰 일이, 사건 사고가 일어나겠구나. 예를 들면은 부동산을 내가 만약에 팔고 싶어. 그럼 팔고 싶은데 이런 그 사월이나 오월 달은 병진 정사년에는 뭐가 관련되는 글자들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아니, 팔릴 듯 팔릴 듯 뭐 문의 전화는 많이 오는데 또 잘 안 팔려. 뭐 묻고 말고 뭐 이런 식으로. 왜냐면은 서로 팔려고 하는 사람과 살려고 하는 사람이 움직임이 발생을 해야 되니까 그 움직임이 발생하기 쉬운 달이 삼월, 칠월, 십일월이다. 이렇게 보시고 그게 내 팔자에 비식재 관인이 전부 이제 그 어, 육친 관계가 이제 다 틀리다 보니까 그걸 가지고서 이렇게 쭉쭉 그 해석을 해 나가시면 어, 크게 어렵지 않게 그 운의 흐름을 좀 읽어낼 수 있는데, 어, 모르겠어요. 어, 금년도 이제 계묘년, 어, 경기도 안 좋고 한데 좀, 음, 코로나도 끝나고 경기가 좀 살아났으면 하는, 어, 바람에서, 어, 이 대운과 세운 읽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고맙습니다.